한적한 마을의 작은 카페에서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였다. 우리는 최근 스트레스와 자기 관리를 위한 방법을 고민하면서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대화 주제는 자연스럽게 건강한 피부를 위한 음식으로 흘러갔다. 지금부터 약 3개월 전 나는 출장을 다녀오면서 피부 상태가 무척 나빠진 것을 느꼈다. 잦은 야근과 불규칙한 식사 패턴이 주요 원인이었다. 그때 한 친구가 말했다. 너 요즘 피부가 조금 거칠어진 것 같아. 피부를 좀 챙길 필요가 있어 보인다. 그녀의 말에 자극을 받은 나는 피부 건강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정말로 고민하기 시작했다. 그 당시 나는 인터넷부터 서점까지 관련 정보를 얻기 위해 여러 곳을 돌아다녔다. 피부 건강에 좋은 음식들에 대한 여러 이야기와 자료들을 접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피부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음식들로 여행을 떠난다는 이야기였다. 음식으로 피부 여행을 처음엔 어리둥절했다. 그러나 곧 이 콘셉트에 매료되기 시작했다. 우선 우리의 첫 번째 목적지는 그리스였다. 그리스의 전통 식단은 피부 건강에 매우 좋다고 알려져 있었다. 그들이 즐겨 먹는 올리브 오일은 폴리페놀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피부 노화를 늦추는데 큰 도움을 준다고 했다. 또한 그리스 요리에는 견과류와 같은 건강한 지방 그리고 다양한 채소들이 포함되어 있어 섬유질과 비타민 공급도 충분했다. 그 다음 목적지는 일본이었다. 일본의 전통 식단에는 어패류가 빠지지 않는데 특히 연어 같은 식재료에는 피부 탄력을 높여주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했다. 또한 일본의 녹차는 카테킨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가지고 있어 피부를 자외선 손상으로부터 보호하는 데 탁월했다. 규칙적으로 녹차를 마시는 일은 내게 새로운 습관으로 자리 잡았다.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인도의 전통을 탐구하기로 했다. 인도의 황금색 향신료 카레에 사용되는 강황은 피부 염증을 줄이고 상처 치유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유명했다. 내 친구는 매일 아침 강황이 들어간 따뜻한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기 시작했고 그녀의 피부는 점점 힘을 되찾아갔다. 결국 3개월의 이 특별한 음식 여행은 나에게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주었다. 얼굴 피부는 더욱 탄력 있고 밝아졌으며 작은 트러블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먹고 즐기는 것 이상의 효과였다. 건강한 식단은 몸과 마음을 동시에 다스리는 힘이 있다는 것을 발견한 순간이었다. 이후로도 나와 우리의 작지만 소중한 모임은 정기적으로 서로의 경험을 공유했다. 각자 새로운 레시피를 시도하고 피부 상태를 모니터링하면서 서로의 변화를 지켜보았다.
이 특별한 여정은 단순히 건강한 피부라는 목적을 넘어 우리를 더 깊이 이해하고 서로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계기가 되었다. 피부 건강을 위한 음식 여행은 사실 끝없는 여정이다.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만이 우리의 피부를 지키는 길임을 깨닫는다. 앞으로도 세계 곳곳의 다양한 음식 문화를 탐험하면서 내 몸의 가장 큰 장기인 피부를 소중히 하는 습관을 이어나갈 것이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날 내 건강과 삶의 질을 높이고자 하는 결심을 하게 되었고 이에 따라 체질에 맞는 식단을 찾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건강에 관한 책들을 뒤적이던 중 체질에 따른 식단이 개인의 건강 상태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체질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죠. 우선 한국의 전통적인 사상의학에 기반한 사상의학을 통해 나의 체질을 파악했습니다. 총 4가지 체질, 즉 태양인, 태음인, 소양인, 소음인으로 나누어지는데 이는 우리의 신체적 특성과 체질적인 반응에 따라 구분됩니다. 체질 진단 전문가를 찾아가 상담을 받은 결과 나는 태음인이라는 체질에 속하고 있었습니다. 태음인은 대개 몸이 차가운 경향이 있으며 신체적으로 체격이 좋고 심리적으로는 민첩하지만 다소 우울한 성향을 띠기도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제 문제는 나의 체질에 맞는 최적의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었습니다. 태음인에게 좋은 음식으로는 주로 따뜻한 성질을 가진 음식들이라 하였습니다. 쇠고기, 닭고기, 그리고 생선류 중에서도 특히 조기와 같은 흑백 어류가 좋다고 하더군요. 또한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으로는 개고기, 양고기 같은 너무 뜨겁거나 영양이 과한 음식들이었습니다. 이러한 체질적인 고려 외에도 개별 음식의 영양 가치와 내 개인 취향도 중요했습니다. 나는 육류보다 해산물을 더 선호했기 때문에 조기, 꽁치와 같은 생선을 자주 식단에 포함시키기로 했습니다. 또한 체온을 높이고 기력을 북돋아줄 수 있는 인삼과 대추로 차를 만들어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항상 밥상 위에 놓였던 채소는 무기를 바꿔 시금치, 부추, 고구마 줄기 등으로 다양화를 주었습니다. 이러한 식단의 변화는 얼마 지나지 않아 내 몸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아침에 일어나기가 한결 수월해졌고 하루 종일 에너지가 넘치는 것 같았습니다. 감기에 잘 걸리던 내 체질도 눈에 띄게 개선되었습니다. 물론 매일매일 철저히 체질 식단을 지키는 일은 쉽지 않았지만 변화된 내 모습을 보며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었습니다. 결국 이 여정은 단순히 체질에 맞는 음식을 찾는 데 그치지 않고 내 삶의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음식이 주는 단순한 영양의 차원을 넘어선 나를 위한 맞춤형 건강 솔루션을 찾게 된 셈이죠. 이제 건강한 식단은 나의 일상이 되었고 나에게 맞는 음식으로 구성된 식사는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나의 체질에 맞는 음식을 찾아가는 과정은 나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내 건강을 책임지는 중요한 계기가 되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내가 어떻게 나 자신을 위해 어떤 결정을 내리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사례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매일 아침 알람 소리에 눈을 뜨면서 하루가 시작된다. 하품을 하고 천천히 침대에서 일어나려 하면 몸이 천근만근인 것을 느끼곤 한다. 이런 무기력한 아침을 깨우기 위해, 그리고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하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이 있으니 바로 아침 스트레칭이다. 많은 사람들은 운동을 생각하면 헬스장이나 조깅을 떠올리지만 사실 아침 스트레칭만으로도 몸과 마음에 굉장한 활력을 줄 수 있다. 스트레칭은 그 자체로도 중요한 운동이며 특히 아침에 하면 뭉친 근육을 풀고 혈액순환을 도우며 하루의 시작을 활기차게 만들어준다. 이 이야기에서는 아침마다 꼭 해야 하는 5가지 스트레칭 동작에 대해 살펴보자. 첫 번째로 소개할 스트레칭 동작은 목 늘이기다. 침대에서 일어나자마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목을 돌리곤 한다. 목과 어깨가 긴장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이때 고개를 천천히 오른쪽, 왼쪽으로 돌려주고 어깨를 들어 올려 귀와 가까워졌다가 다시 내리는 동작을 반복해보자. 목부터 시작하는 스트레칭은 잠들어 있던 신경과 혈관을 깨워주어 마음까지 상쾌하게 만든다. 두 번째로 애용할 만한 동작은 옆구리 늘이기다. 이 동작은 상체를 곧게 편 후 한 팔을 머리 위로 높이 올리고 반대 방향으로 몸을 기울이는 방식이다. 이렇게 하면 옆구리와 복부 주변의 근육이 늘어나며 깊은 호흡을 통해 하루의 첫 공기를 크게 들이마실 수 있다. 상쾌한 기지개를 켜는 느낌으로 옆구리 늘이기를 반복하면 에너지가 솟구치는 것을 느낄 수 있다. 세 번째 동작은 고양이와 소 자세로 유명한 요가 동작이다. 바닥에 손과 무릎을 대고 네 발로 엎드린 상태를 만든 후 등을 최대한 위로 둥글게 말았다가 반대로 아래로 휘어주는 동작이다. 이 동작은 척추와 등 근육을 부드럽고 유연하게 해준다. 반려동물이 아침에 일어나 몸을 쭉 펴는 모습을 생각해보면 된다. 고양이와 소 자세를 통해 하루 종일 건강한 척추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 네 번째 동작으로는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추천한다. 서서 한 발을 앞쪽으로 내밀고 뒤쪽 다리를 곧게 펴면서 몸을 숙여 손을 발끝에 닿도록 노력하는 것이다. 이 동작은 다리 뒤쪽의 햄스트링 근육을 풀어주어 하루 종일 피로가 쌓이는 것을 방지한다. 특히 오래 앉아있어 근육이 쉽게 뭉치는 직장인들에게는 필수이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다섯 번째 운동은 발목 롤링이다. 사실 스트레칭하면 상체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는데 발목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이다. 양손으로 벽을 짚고 서서 한 다리를 들어 발목을 천천히 좌우로 돌려준다.
이는 하루 종일 발이 꾸준히 혈액순환을 유지하도록 돕고 걸음걸이마저 가벼워진다. 이렇게 간단하면서도 효율적인 5가지 스트레칭으로 하루의 시작을 활기차고 건강하게 설계해보자. 간단한 동작들이지만 매일 습관처럼 하다 보면 몸도 마음도 전보다 훨씬 건강하고 행복해질 것이다. 아침의 스트레칭은 단순히 몸의 뻐근함을 풀어주는 것을 넘어 하루를 창의적이고 생산적으로 이끄는 원동력이 된다. 네 번째 이야기. 지난 몇 달간 나는 일과 생활 속에서 정신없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다. 매일 아침 일찍 눈을 뜨고 하루 동안 해야 할 일들을 생각하면 한숨이 절로 나왔다. 회사는 나에게 끊임없는 프로젝트와 마감을 요구했고 집에서는 가족을 돌보느라 쉴 틈이 없었다. 이러다 나 자신을 잃어버린 것은 아닐까 하는 불안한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가 나에게 간단한 운동 루틴을 제안했다. 그 친구는 이미 나보다 바쁜 삶을 살고 있었지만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고 건강을 챙기고 있었다. 솔직히 처음에는 친구의 말을 듣고 의심스러웠다. 그럴 시간이 있다면 난 잠이나 자겠어 라고 생각하면서도 무엇이라도 해야 지금의 피로감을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래서 나는 일단 그녀의 말을 믿고 작은 변화를 시도해 보기로 했다. 친구가 추천한 운동 루틴은 의외로 간단했다. 하루에 단 15분만 투자하면 되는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이었다. 설마 이걸로 큰 효과가 있을까 싶었지만 시작이 중요한 법이라고 마음을 다잡았다. 첫날 아침, 나는 알람을 15분 일찍 맞추고 자리를 잡았다. 침대 옆 아주 작은 공간이지만 여기에 매트를 깔고 첫 번째 루틴을 시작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면서 편안하게 스트레칭을 했고 이어서 가벼운 팔굽혀펴기와 스쿼트를 했다. 운동이라고 할 것도 없이 간단한 움직임이었다. 하지만 이 15분은 내게 여유를 주었다. 이루 말할 수 없는 해방감과 함께 하루가 한결 가볍다는 느낌을 받았다. 몸을 움직인 덕분일까 집중력도 높아지는 것 같았다. 몇 주가 지나면서 몸의 변화도 느끼기 시작했다. 피로가 점점 사라졌고 예전보다 기분이 상쾌했다. 무엇보다 가장 큰 변화는 내 마음가짐이었다. 운동을 하면서 나는 내가 나 자신을 중요하게 돌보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이제는 일상을 마친 후 집으로 돌아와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기 전에 혹은 정신없는 아침을 시작하기 전 나는 나만의 특별한 루틴을 통해 하루를 준비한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나는 나를 위한 운동 시간을 다른 어떤 것과도 바꾸지 않을 것이다. 이 소중한 시간은 나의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안정에도 큰 도움이 되었다. 혹시 시간이 없는 이들 중 누구라도 시도해 보기를 나는 강력히 추천하고 싶다. 아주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 나 역시 이 짧은 운동 시간을 통해 그것을 깨달았으니 말이다.